안녕하십니까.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입니다. 준강남, 제2의 강남이라는 수식어가 전혀 어색하지 않은 두 도시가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은 웬만한 Seoul 지역보다 높고 일자리 접근성, 환경, 인프라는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지역들입니다. 하지만 이 두 도시는 성격이 전혀 다른 도시입니다. 한 도시는 미래지향적이며 세련된 이미지의 도시지만 다른 도시는 숲이 연상될 만큼 풍부한 녹지를 가진 여유로운 도시입니다. 바로 살기 좋은 도시 과천과 대한민국 미래 일자리 지역 판교의 이야기입니다. 과천과 판교는 경기도에서 아파트 가격이 가장 비싼 지역입니다. 최고가 아파트는 판교가 조금 더 높고 전체적인 아파트 평균 가격은 과천이 조금 더 높습니다. 높은 가격을 지불하는 만큼 많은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지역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만약에 과천 아파트 또는 판교 아파트 둘 중 하나를 공짜로 준다면 어디를 선택하실 건가요? 생각만으로도 너무 행복한 고민이지만 두 도시의 성격이 너무 달라 고민이 매우 깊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성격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비교하기 힘든 두 도시의 장단점을 알아보고 두 도시가 어떤 도시들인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판교 신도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판교 신도시는 경부고속도로를 따라서 동판교와 서판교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동판교 지역은 판교역을 중심으로 알파돔시티, 현대백화점과 같은 상업지역이 모여있어 바쁘고 활기찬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이에 반해 서판교 지역은 고가의 타운하우스와 단독주택이 숲과 함께 어울려 있습니다. 동판교와 전혀 다른 조용하고 쾌적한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판교 신도시의 가장 큰 장점은 일자리입니다. 판교 Techno Valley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IT 관련 기업들이 입주해 있습니다. 안랩, 한글과 컴퓨터 등 소프트웨어 업체와 NC소프트 같은 게임 업체, 네이버, 카카오와 같은 IT 기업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판교 Techno Valley는 2021년 한 해 매출액만 약 108조 8천억 원입니다. 매출보다 더 중요한 것은 판교 Techno Valley의 대부분 업종이 제조업이 아닌 지식산업, 미래산업이라는 것입니다. 판교 신도시는 주거환경도 쾌적합니다. 350만 평이 넘는 판교공원과 운중천을 따라 연결되는 낙생대공원, 화랑공원은 주민들에게 쾌적한 주거환경을 제공합니다. 판교 Techno Valley의 성공은 판교의 상권 형성에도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판교역 바로 옆에 위치한 현대백화점 판교점은 백화점 매출 기준으로 전국 5위를 기록할 만큼 판교 신도시를 넘어 경기도를 대표하는 상업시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기만 한 판교 신도시도 단점이 있습니다. 먼저 예상보다 일자리와 상권이 훨씬 더 큰 성공을 거두면서 아주 복잡한 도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주말이나 주중, 출퇴근 시간에는 잘 계획된 신도시임에도 불구하고 Seoul만큼 복잡한 도로 상황이 연출되기도 합니다. 제2 판교 Techno Valley, 제3 판교 Techno Valley까지 성공을 거둔다면 더욱더 복잡한 도시가 될 것입니다. 또 다른 단점은 20평대 아파트 비율과 브랜드 아파트 비율이 낮다는 것입니다.
판교는 신도시 계획 당시 강남의 주택 수요를 분산할 목적으로 대형 평수 위주로 건설되었습니다. 현재는 아파트를 건설할 여유 있는 부지도 없기 때문에 소형 평수의 아파트 비율을 더 늘릴 수도 없습니다. 고도 제한으로 인한 낮은 용적률은 민간 건설사의 수익성을 악화시켰습니다. 그래서 판교는 대부분 LH에서 시공하였고 화려한 브랜드 아파트가 없어 도시의 위상에 비해 다소 밋밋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이번에는 살기 좋은 도시 과천시로 가보겠습니다. 과천시의 가장 큰 장점은 자연환경, 녹지입니다. 과천시는 90%가 녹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과천시에 들어서면 마치 숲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울창한 숲이 도시를 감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 분위기가 판교와 대조적으로 매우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원래 과천시는 낡은 주공아파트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과천시는 정부청사의 이전으로 1980년대부터 개발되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오래되고 낡은 이미지가 강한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낡은 아파트의 3분의 2 이상이 신축 아파트로 재건축되었고 현재는 낡은 이미지를 전혀 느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과거와 현재가 공존해 있는 느낌입니다. 남아있는 5개 구역이 모두 재건축된다면 정말 세련되고 고급진 도시가 될 것입니다. 과천시 하면 가장 먼저 서울랜드가 떠오르실 겁니다. 서울랜드는 과천시의 랜드마크입니다. 과천시, 경기도를 넘어 전국에서 찾아오는 문화시설입니다. 서울랜드 주변에는 서울동물원, 국립과학관, 국립현대미술관 등 매주 나들이 가도 좋을 만큼 수준 높은 문화시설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과천시의 또 다른 장점은 Seoul 접근성입니다. 과천시에서 길을 따라 10분만 운전하면 바로 서초구로 진입합니다. 웬만한 Seoul 지역에서도 과천시만큼 강남 접근성이 좋은 곳은 없습니다. 행정구역은 경기도지만 과천시가 경기도가 아닌 이유입니다. 향후에는 GTX 신호선을 이용하면 삼성역까지 도달하는 데 두 정거장 7분 정도 소요됩니다. 양재, 수서를 지나 위례 신도시까지 이어지는 과천 위례선이 개통되면 신분당선, 수서역 SRT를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철도 사업이 완료되면 과천시는 대중교통 시설을 통해 서울시 강남구, 서초구, 잠실 등 주요 도심까지 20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해집니다. 과천 주민들은 그들만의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강남, Seoul 다 필요 없다, 여기가 최고다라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만큼 살기 좋다는 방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과천시가 판교 신도시와 비교해서 가장 부족한 점은 바로 일자리입니다. 과천시에도 현재 남부 갈현동 일대에 4차 산업과 관련된 지식정보타운을 건축 중입니다. 산업용지에는 소프트웨어, 방송, 영상, 오디오, 컨텐츠 산업을 유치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대기업의 이전 계획은 없고 미래에 어디까지 성장할지 성공 여부를 판단하기에는 아직 부족합니다. 지식정보타운에는 산업용지와 함께 신규 주택도 공급됩니다. 민간 아파트 3,500세대, 임대 아파트 약 1,500세대, 행복주택 약 3,000세대를 포함하여 총 12개 단지에 약 8,000세대의 주택이 공급됩니다. 과천시의 또 다른 단점은 낡고 부족한 상업시설입니다. 판교에는 현대백화점이라는 경기도를 대표하는 상업시설이 있습니다. 하지만 과천시에는 도시의 위상에 맞는 대표적인 상업시설도 없고 대부분의 상가들이 오래되고 낡았습니다. 부족한 상업시설은 오히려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조용한 도시 이미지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학업이나 일에 몰두할 수 있는 도시 분위기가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간략하게 과천과 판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장단점만 알아봐도 정말 다른 느낌의 두 도시입니다. 과천시는 충분한 녹지와 세련된 브랜드 아파트의 장점이 있고, 판교는 양질의 일자리, 상업시설, 미래도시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두 도시는 어디가 좋고 어디가 나쁘다는 것은 별로 의미 없어 보입니다. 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조용하고 여유로운 도시 분위기가 좋으면 과천, 좀 더 젊고 역동적인 도시 분위기가 좋으면 판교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맨 처음 했던 질문 중 저에게 두 도시의 아파트를 준다면 저는 주저없이 과천을 선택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자리, 상업시설이 주는 즐거움보다 나무가 주는 즐거움이 저에게는 훨씬 더 좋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거가 아닌 투자 목적은 저는 주저없이 판교입니다. 제2, 제3 Techno Valley와 GTX-A 노선의 미래가치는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미래가치보다는 훨씬 더 높다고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자연환경보다는 일자리와 상업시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선택도 궁금해집니다. 영상을 보시고 댓글에 선택과 이유를 남겨주세요. 이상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